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주무셨나요? 네, 저는 잘 잤습니다. 오늘 대선 며칠인가요? 오늘은요, 45일입니다. 45일 전. 아자, 아자, 아자. 위기감을 가지고, 네, 건강관리 배워서 독립운동 시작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오늘은 과천에 성당 9시거든요. 그래서 일찍 가야 돼서 지금 5시 반에 시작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간을, <laughs> 아홉, 열. 요거 시간을 제가 안 고쳤네요. 안 고쳤어요. 바쁘다 보니까. 일곱, 여덟, 아홉. 커뮤니티에는 5시 반으로 해놨는데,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섯, 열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오늘도 네, 컨디션 괜찮습니다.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홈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투표합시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열하나, 열둘. 예, 좋지요? 성당. 성당 가십니다. 우리는 우리 국민들이 왜 분열을 합니까? 종교로 분열하고 정치로 분열하고, 그죠? 다 우리 국민입니다. 우리 국민이에요. 성당에도요 사람들이 삽니다. 우리 국민이 존귀한 우리 국민들이 살아요. 함께 통합하는 세상 만들어야 되겠죠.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예. 제가 맨 처음에 이제 그때 기억이 나는데 종교를 하나 선택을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종교를. 그래서 성당을 가봤더니 교회보다는 주위에서 그 성당을 아니 교회를 많이 추천했어요. 주변에 이제 또 교회 다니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교회를. 그런데도 그냥 성당이 더 이제 그때는 이제 되게 모를 때였어요. 성당이 더 좀 뭔가 좀 거룩해 보이고 엄숙해 보이고 막 좀 그랬어요. 왜냐면은 교회는 막 그냥 막 좋다고 막 박수 치잖아요. 그죠? 네, 박수 치고 막 신나게 하고 기도도 막 열정적으로 하잖아요. 네, 평안합니다. 평안해요. 여섯, 일곱. 예, 기도도 막 열정적으로 하는데 거기는 딱 조용히 뭐 들어주소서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성당을 거기도 그 일주 그게 4주인가 5주인가 그거 받으면 그 교리 공부를 해야 돼요. 기초 그거 받으면은 이제 세례를 뭐 주는 게 그 입교인가요? 뭐 주는 게 있어요. 교인으로 인정을 하던가요? 그런데 제가 좀 변덕이 좀 있어요. 뭔가 좀 그래도 오래 다닐 거니까, 예, 오래 다닐 거니까 좀 그래도 갈 만한 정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거기 다니다가 다시 또 이제 교회로 갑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교회에서 제가 한 30년 이제 넘게 생활을 했죠. 교회를 다녔죠. 근데 지금 보니까 그것도 제 정말 그 편견이었더라고요. 예, 편견이었어요. 뭐 교회가 좋고 뭐 교회는 기고 성당은 아니고 이것 아니고요. 다 이분법 그런 논리거든요. 분열의 저는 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어디 있든 사람은 존중되어야 되고 논리로 하다 보니까 사람이 존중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은 존중되어야 되고 항상 다르더라도 함께 가야 할 우리 공동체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릴리님 어서 오세요. 케이모님 어서 오세요.
네, 투표합시다. 아자, 아자, 아자. 제가 5시 반에 체조한다고 올려놓고 커뮤니티에 올렸는데 아예 앞에 제목란을 6시 반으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좀 착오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음이 지금 바쁘다 보니 9시에 거기 과천에서 미사면은요, 저희는 더 일찍 도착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찍 출발하려고요. 네, 말씀하세요. 일찍 출발하려고. 네, 아이고, 작은 천국님 응원 감사합니다. 그건요, 우리가 이 통합적으로 좀 사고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제 대통령 후보, 대통령 되실 분들은 성당도 우리 국민이기 때문에 포용해야 되고, 교회도 포용해야 되고, 불교도 포용해야 되고, 어떤 그런, 예, 그 교리로 따져서 그렇게 한 군데만 치우치면 안 되거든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전체 이 포용입니다. 포용. 통합. 그래야 우리 공동체가, 국가 공동체가, 예, 건강하거든요. 우리 그런 이분법 그런 걸 누가 갈라놨어요. 그래서 잘 하셨다고 생각하고요. 네, 네, 다 써였어요. 그럼요, 그럼요. 국민입니다. 네, 소중한 국민이에요. 그렇게 보다 보니까, 예, 가족 간에도 이게 종교 때문에 그 사람이 존중돼야 되는 부분에서도 얼마나 갈등이 심해요. 네, 제가 느낀 게, 깨달은 게 그런 겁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교회에서 제가 교회 30년 이상 다녔어요. 그리고 저 사랑의 교회 다녔거든요. 서초동. 네, 제가 순장까지 자랑인가 모르겠어요. 하여간 뭐 했다 하면은 저는 끝장을 거의 보는 편이에요. 순장까지 했어요. 그 없는 시간 내서 훈련 받고, 빡세게 훈련 받고요. 순장까지 했어요. 순장이라면 아실 거예요. 순장 8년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제가 정치를 알고 또 사람을 알고 사람이 어떤가 그 세계를 알고부터는 예, 바뀌었어요. 생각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사람이 가장 가장 소중하고 먼저입니다. 사람 중요하다고 말은 많이 하는데 그게 교리 논리 때문에 예, 이게 수용이 안 되는 거예요. 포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하나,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아홉, 마흔, 마흔, 여덟, 여덟, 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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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술, 예술, 연다, 연다, 일은, 일은, 연다, 연다, 여덟, 여덟, 아홉, 열하나, 하나, 네, 작은 천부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투표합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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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민심 청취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 통합적인 사고로 가셔야 되잖아요. 네. 교회에서 그렇게, 저는 교회에서 그렇게 만들어 놨다고 생각을 해요. 네. 왜 평화 평화 사랑 사랑 하면서 포용하지 못합니까? 자기 교리만 그렇게 그쪽으로만 믿어야만 그게 이게 통합이 되는, 포용이 되는, 그거는 아니죠. 그래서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막 그 교회 그냥 그 안 믿는다고 막 어떤 분 심한 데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마귀라고 형제한테 마귀가 씌었다 그러고 막 마귀라고. 그건 아니죠. 안 좋잖아요. 예, 원팀입니다. 원팀. 무조건. 예, 원팀이고, 이 진짜 이 선거 아니더라도 통합적 사고로 가져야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존중되어야 돼요. 교리 때문에 존중이 안 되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러면 항상 갈등과 분열일 거야. 그런 게 있어요. 네. 다섯. 네, 더전님 어서오세요. 맞습니다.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근데 괴롭히는 무당은 안 될 것 같아요. 예. 통합은 하는데, 예, 통합적 사고를 갖는데 이 괴롭히는 무당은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사람을 그렇게 목숨을, 파리 목숨보다도 더 못하게 여기고 괴롭히고 죽이는 이런 무당 사고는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그건 제가 잘 모르겠어요. 예, 거기까지는, 캐모님, 거기까지는 제가, 예, 잘 모르겠어요. 뭐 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거니까. 네. 제가 지방선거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고, 우리나라가 밝고, 진짜 하나고 깨끗하고, 이런 그 사람들 모두가 잘 사는 그런 세상. 정말 제가 조금이라도 힘이 된다면 계속 이렇게 활동을 하고 싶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까지는 모르겠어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다섯, 열여섯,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열둘, 스물세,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28, 29, 30. 네. 그쵸. 그럼요. 예, 그게 아닌 거예요. 다 통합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도 이 대통령 그 후보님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도 일상에 살면서 그런 통합적인 그런 사고를 가져야만이 함께 잘 살 수 있어요. 안 그러면 늘 갈등입니다. 그게 불화의 요소고요. 갈등이에요. 예. 다니는 건 자유롭게 다니되, 그죠? 그, 분리하는 그런 거. 그래서, 일곱. 아, 그거 있어도요. 그거, 종교가 있어도 그건 다른 거예요. 아우, 거기서부터 갈등이 생긴다니까요. 예, 인간은 소중한 거예요. 거기도 우리 국민이고, 우리 공동체고 그런 거예요. 자기가 믿는 방향은, 예, 믿는 거는 있대, 예, 종교는 있대, 통합하는 사고를 가져야 되고요. 제가 깨달은 게 그런 거예요. 제가 깨달은 게. 30년 넘게 다니면서 깨달은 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래. 다섯, 아, 키를 받으세요. 네, 어제도 그런 말씀 하셨는데 너무, 예, 공감이 많이 갔어요. 정말 두렵다. 예, 두렵다. 선거 지면, 그죠? 지면은 저들은 나를, 예, 감옥 가게 보낼 수도 있다. 네, 저 100% 공감합니다. 예, 근데 하여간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좀 싸워야 되고요. 어제 그 넥타이 부대님, 그분 장도구 빙암암이에요. 빙암이 그 호라는 호라고 하시더라고요. 만났는데, 예, 그래서 그 호흡, 엄청 진짜 훌륭하신 분이고, 그 넥타이 부대 그분들이 그렇게 깨어있는 분들이 많대요. 많아요. 그래서 예, 더 이렇게 힘을 받고 든든함을 받았어요. 예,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이따가 만나요. 과천 성당으로 갑니다. 네, 네, 그럼요. 서로 다 교류해야 됩니다. 네.